주님 찬양과 말씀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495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아멘. 누가복음 17장 21절 말씀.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주만 죄짐 벗고 가네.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까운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멋지으니 조망이나 눈물이라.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내 영혼이 은총 주만 죄짐 벗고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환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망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내 영혼이 은총이고 주만 죄짐 벗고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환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멋진 그림 소망이나 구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주님 말씀 은혜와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서현이도 들어왔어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믿음으로 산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또 하나님 말씀 먹고 힘을 내어 또 하루를 살아봅시다. 자, 어서 와요. 민수기 또 다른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민수기 23장, 민수기 23장 1절에서 우리 어제 너무 재밌었죠? 오늘 너무너무 궁금하다. 발람이 뭐라고 또 말할지. 오늘은 당나귀 안 나오나? 한번 볼까? <laughs> 민수기 23장 1절에서 26절까지 보겠습니다. 민수기 23장 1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일곱 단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일곱과 수양 일곱을 준비하소서 하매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준비한 후에 발락과 발람이 매 단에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를 드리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나는 저리로 갈지라. 여호와께서 혹시 오셔서 나를 만나시리니 그가 내게 지시하시는 것은 다 당신에게 고하리이다 하고 사태난 산이냐 신이냐? 사태난 산? 산? 사태난 산에 이른즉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시는지라. 발람이 고하되 내가 일곱 단을 베풀고 매 단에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를 드렸나이다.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어 가라사대 <clears throat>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그가 발락에게로 돌아간즉 발락과 모압 귀족이 번제물 곁에 함께 섰더라. 발람이 노래를 지어 가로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 왕이 동편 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하도다. 하나님이 저주치 않으신 자를 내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 어찌 꾸짖을꼬. 9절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처할 것이라. 그를 열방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야곱의 티끌을 네 능히 계산하며 이스라엘 사분지 일을 네 능히 계수할고 나는 의인의 죽음같이 죽기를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도다. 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늘 그대가 온전히 축복하였도다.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까. 아멘. <clears throat> 오늘 12절까지만 할게요.
<laughs> 사모님 궁금해요? <clears throat> 자, 발락은 모압 왕이에요. 하나님 안 믿는. 절 보세요. 손 내리고 턱 손 내리고 따라가요. 발락은 제가 발가락이라고 외우라 그랬죠? 발락은 모압 왕, 하나님 안 믿는 불신자 왕인데 이스라엘 230만 명이 지금 이렇게 지나가려고 하니까 지금 모압 왕 발락, 이 발가락 왕이 이렇게 외워요 그냥. 발람은 하나님의 선지자고, 그죠? 근데 발락은 누구예요? 모압 왕, 하나님 안 믿는. 그래서 하나님 안 믿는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을 어떻게든 불러왔는데 뭐라 그래요? 이스라엘을 저주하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저주만 해주면은, 응? 자기가 칼을 들고 나가서 이스라엘을 다 쳐서 죽이겠다는 거예요. 너무 아이러니한 게 발락은 하나님 안 믿는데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종 발람 선지자한테 사람을 보내가지고 이런 말 했잖아. 내가 확실히 압니다. 발람 선지자 당신이 축복하면은 축복이 이루어지고 당신이 하나님 저주라면 반드시 저주가 이루어지니까 저 230만 명 이스라엘 백성들 저주해 주세요. 그러면 내가 칼을 들고 가서 이스라엘을 쳐서 죽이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뭐 죄를 지었어요, 안 지었어요? 아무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유 하나만으로 모압 왕 발가락 발락 왕이 이렇게 저주를 요청하는 거예요. 저기 보세요. 이게 지금도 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영적인 싸움이에요. 이스라엘 이름이 영적인 싸움에서 하나님을 통하여 승리하는 자라는 이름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도 현대 이스라엘 전쟁하죠. 네, 전쟁하죠. <clears throat> 진짜 전쟁도 하고 있고 영적인 전쟁도 하고 있어요. 유대인이면서 예수님께로 돌아온 Messianic Jew들이 너무너무 왕성하게 돌아오고 있고 말세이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 전쟁도 하고 있는데 지도 봤어요? 이스라엘은 코딱지만 하고 왼쪽에 이집트 엄청 애국 엄청 크죠. 그 밑에 뭐 이라크나 사우디아라비아나 그 모슬렘 모든 모슬렘 국가 안에 뭐가 있어요? 그 중간에 진짜 앞에는 바다고 앞에는 바다고 조그맣게 그 팔레스타인 앞에 이스라엘 땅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2000년 동안 떠돌이 생활하던 이스라엘이 정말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대로 미국을 통하여서 어떻게 해요? 갑자기 이스라엘 국가를 세워주시고, 잘 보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이스라엘이 질 수 있어요? 져요? 이겨요? 항상 전쟁에서 항상 하나님을 통하여서 이기는 국가란 말이에요. 미국도 못 건드려. 미국의 슈퍼부자, 미국의 그 주춧돌 역할을 하는, 응? 그 기둥이 이스라엘 사람들이기 때문에 미국도 막 국무총리가 막 절절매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모압 왕 발락은 어리석게도 저주를 해달라고. 그럼 저주 하겠어요? 안 하지. 읽어볼까? 발람의 첫 번째 예언이에요. 오늘 말씀은 좀 안심이 되네. 또 근데 어머니, 두 번째 발람의 내일 읽을 건데 이거 좀 이상하죠? 발람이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 오늘은 신실해 보여. 근데 내일은 궁금한 거 읽어볼까? 한번 읽어보자. 자, 발람은 선지자예요. 하나님의 선지자고, 발락은 모압 왕이에요. 이름 헷갈리지 말아요. 그럼 발락, 락, 발가락, 예? 이렇게 불신자 왕, 발가락 이렇게 외워요. 자, 발람이 발가락 왕한테 <laughs> 여기에 7개의 제단을 쌓아라. 수송아지 7마리하고 숫양 7마리를 준비해 주십시오. 2절. 그래서 발락은, 이 발가락 왕은 발람이 말하는 대로 하였고 그들 두 사람은 각 제단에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씩 바쳤다. 그러고서 발람은, 선지자죠, 발가락 왕한테 당신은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 계십시오. 나는 저리로 가서 여호와께서 나를 만나 주실런지 알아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있으면 무엇이든지 <clears throat> 당신에게 말씀드리겠나이다 하고 혼자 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4절. 하나님이 거기서 그를 만나시자, 네, 만나 주셨어요. 발람 만나시자 발람은 내가 제단 7개를 쌓고 제단마다 수송아지와 숫양을 한 마리씩 드렸습니다 하고 여호와께 말씀을 드리니까 5절 여호와께서 발락에게 할 말을 그에게 일러주시며 가서 발가락, 이 발가락 왕, 모압 왕, 이 발락한테 가가지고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6절. <clears throat> 그래서 발람이, 선지자죠. 발람이 돌아가서 보니까 발락과 모압의 모든 지도자들이 번제물 곁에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말은 잘 듣네. 그대로 서 있으라니까 다 서 있어. <laughs> 그때 발람은 이렇게 읊었습니다. <clears throat> 7절. 모압 왕 발락이 나를 아람 땅 동편 산에서 데려와 나를 위해 야곱을 저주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했다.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하는구나. 하나님이 저주하시지 않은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내가 높은 바위에서 그들을 보며 산 언덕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그들은 홀로 사는 민족이요 다른 민족과 구별되는 특이한 민족이로구나. 10절. 이스라엘 후손들이 땅에 티끌 먼지같이 많으니, 몇 명이요? 230만 명. 230만 명. 땅에 티끌 먼지같이 많으니 누가 그 숫자를 헤아릴 수 있으랴. 나는 의로운 이스라엘 백성처럼. 의롭다는 것은 뭐야? 하기오스. 보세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거예요. 칭의. 응? 우린 죄인들이지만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의 은총 가운데 십자가로 죄 사함 받고 그분의 은혜로 예수님 믿고 십자가의 은혜를 덮어 씌움 받았기 때문에 그것이 뭐야?
의인이 되는 거예요. 난 여전히 죄인이지만 예수의 피가 우리를 덮어버려. 예수를 믿음으로 연합시켜서 우리 옛사람을 죽여버려. 예수와 연합된 우리는 예수의 부활과 함께 2000년 전에 주님과 부활과 함께 우리가 지금 어떻게 구원의 은총으로 부활하여 예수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그랬어요. 칭의라 그래요. 주독 시간 영어로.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발람 선지자한테 하시기를 이 노래로 하기를 10절 나는 의로운 이스라엘 백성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의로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죽기를 원하며. 멋진 말이에요. 발람 선지자가 나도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 의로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의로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죽기를 원하며 나의 종말이 인생의 그 종말이 그들의 이스라엘의 종말과 똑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하나님의 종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여기까지 신앙 고백은 너무너무 이 노래가 아름다워. 그러니까 이 발가락 왕이 <laughs> 발락이 승질이 났어. 11절. 그러자 발락은 발람에게 어떻게 당신이 나에게 이럴 수 있단 말이오? 내가 내 원수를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당신을 데려왔더니 오히려 당신은 그들을 축복, 이스라엘 축복만 하였소 하자. 발람은 선지자는 여호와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따라가요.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내가 어떻게 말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종의 말씀 사역자의 주된 사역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의 종은 뭐 철학을 세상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백성에게 전달해야 돼요. 정말이에요. 다른 거 하면 안 돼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해야 돼요. 궁금해서 못 찾겠다. 6장 발람의 둘째 예언. 그때 발락은 이 발가락 왕이 발람에게 그들의 일부만 볼 수 있는 다른 곳으로 발가락 왕이 발람한테 그들의 이스라엘의 일부를 볼 수 있는 다른 곳으로 나와 함께 갑시다. 거기서 나를 위해 그들을 저주해 주십시오. 계속 저주해 달래. 이게 바로 마귀가 하는 짓이야. 마귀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을 계속 저주해서 저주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응? 뭐 이 발가락 왕이 칼 들고 들어가서 이스라엘을 다 죽이겠다 그러잖아. 지금도 마찬가지야. 마귀는 계속 우리가 믿음에서 떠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원망하고 불신자로 살기를 원해. 지옥 가기를 원해. 둘째 사망에 처해서 악마로 변화돼가지고 지옥에서 영원히 영원히 고통받기를 원한단 말이야.
그게 사탄의 본심이고, 근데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하나님은 아버지는 우리 안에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그래서 거기서 나를 위해 그들을 저주해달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발가락 왕이 하고 말한 후에 14절 그를 데리고 비스가산 소빈 고원으로 가서 거기서 제단 7개를 쌓고 제단마다 수송아지와 숫양을 한 마리씩 바쳤습니다. 그리고 발람은 발락에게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 계십시오. 나는 저기 가서 여호와를 만나겠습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아니 <laughs> 한 번 했으면 되는데 또 계속 저주해달라고 그러니까 내가 다시 또 여호와 만나고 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16절 여호와께서 발람을 만나 또 만나주셔. 주님은 만나서 발락에게 발가락 왕한테 할 말을 일러주었습니다. 17절 그래서 그가 돌아와 보니 발락은 모압의 지도자들과 함께 번제물 곁에 그대로 서 있었다. 엄청 간절해. 마귀도 간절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가 교회가 완전히 응? 사탄의 저주를 받고 믿음에서 떠나서 예배를 떠나고 주님을 떠나고 말씀을 떠나고 성령을 떠나고 하나님의 뜻에서 살기를 그렇게 간절히 이렇게 역사한단 말이야. 이 봐봐 얼마나 간절해. 이스라엘 백성들 저주해달라고 이 발가락 왕이 발락이 얼마나 간절하냐고. 그래 안 그래? 이거를 눈치를 채야 돼. 아, 마귀는 간절하게 우리를 죽이려고 저주하려고 하는구나. 그래 안 그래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반대로 그걸 막아주신단 말이에요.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세계 선교, 생명을 살리는 그 일을 예배자로서 선교사로서 하기를 원해. 너희는 부활의 마르티스, 목격자, 부활의 증인들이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를 봤다면 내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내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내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를 봤어! 부활하신 예수를 봤어! 성령대로 승천하신 예수님을 봤어! 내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나는 부활의 목격자, 부활의 증인이다. 그래서 세계 2차 세계대전에서 전쟁을 죽은 사람보다 더 많은 주님의 백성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내가 봤다라고 하고 순교했단 말이에요. 아무리 죽이고 죽이고 마귀가 저주하고 죽여도 교회가 없어졌어요? 살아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교회는 살아있는 거예요. 17절 그래서 그가 돌아보니까 발락은 이 발가락 왕은 모압의 지도자들과 함께 번제물 곁에 그대로 서 있었다. 그때 발락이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하셨소? 하고 발람에게 묻자. 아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말씀하시고 역사를 하시는데 그럼 하나님께 붙어야지. 이게 사탄에 붙어가지고 저주를 해달라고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요? 근데 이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속에 없는 사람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야. 저를 보세요. 그래 안 그래요? 그래 안 그래요?
수능 공부하듯이 세상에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를 보신들도 다 알아. 선생님들 넘어지면 아이고 하나님 그런데잖아. 죽을 때, 정말 죽을 때 다 누구를 찾아? 하나님을 찾는데. 내가 잘못했다. 근데 하나님이 은혜를 안 주고, 하나님이 은혜를 안 주시고, 예수 믿는 회개하는 메타노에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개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안 주시기 때문에 육이 하나님께 버림받았기 때문에 안 믿어지는 거야. 아무리 살아계신 하나님 표적, 능력을 보여줘도 하나님이 선택을 안 하고 은혜를 안 주시고 부르심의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안 믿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바카라 왕이 딱 그 모습이야. 안 그래요? 여호와께서 바카라 왕 하는 말 들어봐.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나한테 말해달래. 발람한테 물어보니까 18절 그는 이렇게 읊었다. 발람 왕이여 내 말을 들으시오. 십볼의 아들이여 내 말에 귀를 기울이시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며 인간이 아니시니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어찌 그가 말씀하시고 행하지 않으시며 약속하시고 지키지 않으시겠습니까? 내가 축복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니 그가 내리는 복을 내가 바꾸어 놓을 수 없구나. 이스라엘은 불행이나 시련을 당하지 않으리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니 그들이 여호와를 왕으로 부르는구나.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들을 위해 들소처럼 싸우시니 야곱을 해칠 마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칠 점술이 없구나. 이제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 행하신 놀라운 일을 보라 하고 말하리라. 이 백성이 사자같이 일어나서 잡은 먹이를 삼키고 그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누워 쉬지 않으리라. 그러자 발락이, 이 바카라 왕이 이 얘기를 들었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시고 축복하시고 함께 하시고, 응? 이 젊은 사자처럼 다 뜯어 먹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전쟁 붙으면 무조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무조건 하나님이 이긴다는 거야, 이스라엘이. 그러니까 25절 이 바카라 왕이, 모압 왕이 발람에게 당신이 그들을 저주하지 않으려면 축복도 하지 마시오. <laughs> 아주 그냥 얄미워 죽겠어. 어? 이스라엘 저주 안 할 거면 축복도 하지 말래. 그래서 발람은 여호와께서, 예, 발람 상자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할 수밖에 없다고 내가 당신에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하고 대답하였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발람의 예언. 그때 발락은, 이 바카라 왕이 그러면 다른 곳으로 가봅시다. <laughs> 자꾸 장소를 옮기면서 저주해달라고 그래요. 세 번째 옮기면서 아마 거기서는 하나님도 당신이 그들을 저주하는 것을 기뻐하실 것이요.
아주 끈질겨 마귀가 아주 끝까지 이스라엘을 저주하네. 28절 발람을 광야가 바라보이는 브올산 꼭대기로 데리고 왔습니다. 거기서도 발람은 발가락왕한테 7개의 제단을 쌓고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발가락왕은 발람이 말한 대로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한 마리씩 드렸습니다. 너무 궁금하다. 이건 내일 너무 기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의 발가락왕, 이 발락은 모압왕은 하나님이 그 마음속에 없기 때문에 자꾸자꾸 사탄의 마음을 뜻을 쫓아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그리고 자기가 칼을 들고 다 죽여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 계속 계속 저주하라 그러는데 저주를 안 할 거면은 축복도 하지 말라 그럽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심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주의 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계시고 모든 전쟁에서 사자처럼 승리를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말씀을 통해서 이 발람 왕이 하나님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지금 말씀으로 굴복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귀의 역사의 모든 협박에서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고 이길 수 있습니다. 성경 전체에서 가장 말씀 많이 하신 말씀이 따라갈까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임마누엘. 주님이 함께 계심으로 세상에 살면서 모든 두려운 일은 사탄의 역사니까 그걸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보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서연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것은 이 땅의 모든 교회 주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아멘. 믿음과 확신과 담대함을 우리에게 주셔서 전 세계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